안녕하세요, 햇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뜯어쓰는 고기 토핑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제가 저번에 토핑 소개 때 왜 이거 출처를 미니쿠키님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미니컴펠님이시고요. 영상 올리고 나서 알았는데 삭제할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네. 어쨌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 소개부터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천사점토, 만드실 양만큼의 천사점토를 준비해주세요. 전 미리 떼어놨고요. 그 다음에 지퍼백에 담아놨는데 반다이크 브라운 물감과 어디 갔지? 브라운이 어디 갔을까요? 브라운이 어디 갔을까요? 브라운이 없네. 네, 브라운은 없으니까 반다이크 브라운만 사용을 할게요.
아기, 다투.
이렇게, 아이고, 두 가지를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하면 돼요. 네, 천사점토에다가 반다이크 브라운 물감을 섞어주세요.
나랑 있을 때 다시는 그 자식
오, 손에 묻었다.
자, 돌려.
손에 묻은 것도 같이 염색시켜줍니다. 이거 섞었는데 색깔 연하면은 물감 섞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해주고 오겠습니다.
야!
네, 염색을 시켜주었고요. 염색을 시켜주었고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제 동그랗게 해주시고, 저는 그냥 토핑, 미니쿠키님 토핑 소개 때, 도시락 만들기 때 고기 토핑 보여주셨어요. 그때 그 형태만 보고 만드는 거라 가지고 그냥 마음대로 만드는 거거든요.
삼장법사님의 제자라면 이 정도는 당연하지.
제자는 아니지만 괜찮겠죠?
마을에 울타리를 쳐놓은 것 같던데 무슨 일이 있었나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거 제가 주름은 없이 만들 거니까 이런 식으로 모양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들을 잡아먹는다는 날개 달린 요괴 나찰녀와 불을 일으키는 괴물인 우마가 살고 있었습니다. 어떤 훌륭한 스님이 그 나찰녀와 우마를 사단에 봉인한 뒤 평화가 찾아왔었죠.
응. <laughs>
산에 갔던 사람들이 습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